조선왕조 오백 년 역사에서 한 기생이 왕의 총애를 받아 권력의 정점에 올랐던 시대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장녹수를 요부 연산군의 폭정을 부추긴 악녀, 조선을 망친 여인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게 전부일까요? 오늘은 역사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장녹수에 대한 당신의 생각이 완전히 바뀔지도 모릅니다. 장녹수는 기생 출신으로 연산군의 총애를 받았습니다. 장녹수는 불과 삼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권력의 정점에 올랐지만 중종반정과 함께 비참하게 처형당했어요. 장녹수의 이야기는 욕망과 권력, 그리고 파멸의 드라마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과연 장녹수는 정말 악녀였을까요? 역사학자들과 조선 왕조실록의 기록을 분석해보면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할 수 있어요. 장녹수의 이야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비극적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장녹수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채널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이미 생각하는 독자입니다. 역사적 통찰이 함께 쌓여가길 바랍니다. 혹시 틀린 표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구독은 그 여정의 발자국입니다. 장녹수의 출신에 대해서는 명확한 기록이 없습니다. 조선 왕조실록에는 장녹수가 기생 출신이라고만 기록되어 있어요. 어느 지역 기생이었는지, 부모가 누구인지, 어떻게 자랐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일부 야사에는 평양 기생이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한양 기생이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확실하지 않습니다. 조선시대 기생은 단순한 유흥업 종사자가 아니었어요. 노래, 춤, 시, 서예 등을 배운 예술인이었습니다. 양반들의 연회에서 공연하고 교양이 있는 대화 상대가 되어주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신분은 천했습니다. 노비와 비슷한 대우를 받았고 양반들의 성적 대상이 되기도 했어요. 장녹수는 천사백팔십 년경에 태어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장녹수는 십 대 초반부터 기생교육을 받았을 거예요. 장녹수는 미모보다 재치로 유명했습니다. 실록을 보면 장녹수는 총명하고 말솜씨가 뛰어났다는 기록이 나와요. 아름다웠다는 기록보다 영리했다는 기록이 더 많습니다. 장녹수는 노래와 춤도 잘했지만 무엇보다 대화 능력이 탁월했어요. 상대방의 기분을 맞추고 재미있게 이야기하고 센스 있게 반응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생의 삶은 화려하지 않았어요. 기방은 양반들의 놀이터였고 때로는 성폭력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신분 상승의 기회는 거의 없었어요. 장녹수도 그런 현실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어떻게든 벗어나고 싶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천오백삼 년경 장녹수는 연산군을 만났습니다. 정확한 경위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궁중 연회에서였을 거예요. 연산군은 천오백사 년 갑자사화 이후 완전히 변했습니다. 폭정을 일삼고 쾌락에 빠졌어요.
연회를 자주 열었고 전국에서 미녀들을 뽑아들였습니다. 흥청이라고 불렀어요. 장녹수도 그렇게 궁궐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큽니다. 수많은 기생들과 미녀들 사이에서 장녹수가 눈에 띈 이유는 뭘까요? 미모만으로는 부족했을 겁니다. 더 예쁜 여자들이 많았으니까요. 장녹수의 무기는 재치였어요. 연산군의 비위를 정확히 맞췄습니다. 연산군이 원하는 말을 해주고 웃겨주고 기분을 풀어줬어요. 연산군은 장녹수에게 빠져들었습니다. 장녹수는 천오백삼 년경 궁궐에 정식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장녹수는 정식 후궁이 아니었어요. 조선의 후궁에는 빈, 귀인, 소위 등의 품계가 있었는데 장녹수는 이런 품계를 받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신분이 너무 낮았기 때문이에요. 기생 출신을 정식 후궁으로 만드는 것은 전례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후궁보다 더 큰 권력을 가졌어요. 연산군의 총애를 독차지했으니까요. 당연히 다른 후궁들은 장녹수를 싫어했습니다. 저런 천한 기생년이 어떻게 우리보다 높은 대접을 받는가. 하지만 아무도 감히 대놓고 반대하지 못했어요. 연산군이 무서웠으니까요. 장녹수도 다른 후궁들을 경계했을 겁니다. 나를 끌어내리려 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흔히 장녹수가 연산군을 조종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장녹수가 등장하기 전에 이미 연산군은 폭군이었어요. 천오백사 년 갑자사화로 수많은 신하들을 죽였고 어머니 폐비 윤씨의 복수를 명분으로 광기를 드러냈습니다. 장녹수가 연산군을 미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이미 미친 연산군에게 장녹수가 다가간 것이에요. 장녹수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광기에 빠진 왕의 총애를 받고 있습니다. 언제 토사구팽 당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연산군의 비위를 계속 맞춰줘야 합니다. 그가 원하는 것을 제공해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 장녹수는 연산군을 조종한 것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그의 욕망을 충족시켜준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장녹수도 권력의 맛을 알게 되었을 거예요. 천한 기생이었던 자신이 왕의 총애를 받고 궁궐에서 호화롭게 살고 신하들까지 자신을 두려워하는 것, 이것은 중독성이 있었을 겁니다. 이 권력을 잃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연산군 말기는 흥청망청의 시대였습니다. 흥청은 연산군이 전국에서 뽑아들인 기생과 미녀들이에요. 수백 명에 달했습니다. 이들은 궁궐에서 노래하고 춤추고 연산군을 즐겁게 해줬어요. 장녹수는 이 흥청들의 우두머리 같은 존재였습니다. 연산군은 밤마다 연회를 열었어요. 술을 마시고 음악을 듣고 춤을 보고 여자들과 놀았습니다. 국정은 팽개쳤어요. 신하들이 가난하면 죽였습니다. 내가 왕인데 내 마음대로 즐기면 안 되는가. 조정이 난리가 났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막을 수 없었어요. 연산군은 경복궁을 놀이터로 만들었습니다.
사냥터를 만들고 연못을 파고 정자를 지었어요. 백성들의 집을 헐어서 공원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장녹수도 이런 놀이에 참여했을 거예요. 연산군과 함께 사냥하고 뱃놀이하고 즐겼을 겁니다. 장녹수는 욕심이 많았습니다. 장녹수는 연산군의 총애를 이용해 재물을 모았어요. 뇌물을 받고 관직을 팔고 토지를 빼앗았습니다. 천한 기생 출신답지 않게 부자가 되었어요. 언제 이 자리에서 쫓겨날지 모른다. 최대한 많이 모아야 한다는 생각이었을 겁니다. 장녹수는 사치스럽게 살았습니다. 비싼 옷을 입고 값진 장신구를 걸치고 호화로운 음식을 먹었어요. 기생 시절에는 상상도 못했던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나중에 그녀를 죽음으로 몰고 갔어요. 조정 신하들은 장녹수를 극도로 싫어했습니다. 신하들의 입장에서 장녹수는 용납할 수 없는 존재였어요. 천한 기생년이 감히 궁궐에서 권력을 휘두른다니, 성리학적 질서를 중시하는 조선에서 신분을 뛰어넘는 것은 큰 죄악이었습니다. 장녹수는 그 질서를 완전히 무너뜨린 상징이었어요. 신하들은 장녹수가 연산군의 폭정을 부추긴다고 믿었습니다. 저 여자가 없었다면 주상께서 저렇지 않으셨을 것이다. 물론 이것은 정확하지 않아요. 연산군은 장녹수가 없어도 폭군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신하들에게는 희생양이 필요했어요. 모든 책임을 장녹수에게 돌리면 편했습니다. 장녹수는 신하들에게 뇌물을 요구하기도 했다고 전해져요. 내가 주상께 말씀드리면 당신의 관직이 올라갈 것이요. 대신 이만큼 주시오. 신하들은 치욕을 느꼈습니다. 천한년에게 뇌물을 바쳐야 하다니. 이런 일들이 쌓이면서 장녹수에 대한 반감이 극에 달했어요. 백성들도 장녹수를 원망했습니다. 연산군은 흥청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 세금을 걷었어요. 백성들은 굶주리는데 궁궐에서는 밤마다 연회가 열렸습니다. 다 그 장녹수 때문이다. 장녹수는 백성들에게도 악녀로 낙인 찍혔어요. 연산군이 경복궁 주변을 놀이터로 만들면서 백성들의 집을 헐었습니다. 쫓겨난 백성들은 갈 곳이 없었어요. 장녹수가 사냥하려고 우리 집을 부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실제로 장녹수가 직접 명령한 것은 아니었겠지만 백성들에게는 그렇게 보였어요. 천오백육 년 초 조정에서는 반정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 이들은 연산군을 폐위시키기로 결심했어요. 더 이상은 안 된다. 이대로 가면 나라가 망한다. 비밀리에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동조자들을 모으고 군사를 준비하고 거사 날짜를 정했어요. 반정 세력은 이미 결정하고 있었습니다. 연산군을 폐위시키면 장녹수는 즉시 처형한다. 장녹수는 반정 세력의 일 순위 제거 대상이었어요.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울 희생양이었습니다.
장녹수는 위험을 감지했을까요? 아마도 어느 정도는 알았을 거예요. 궁궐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을 테니까요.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연산군에게 매달리는 것 외에는 살 길이 없었어요. 천오백육 년 구월 이일 중종반정이 일어났습니다. 반정군이 궁궐을 습격했어요. 연산군은 잠에서 깨어 허둥댔습니다. 무슨 일이냐? 역적들이 어찌 감히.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반정군은 순식간에 궁궐을 장악했습니다. 박원종이 연산군 앞에 나타났습니다. 주상 폐위되셨습니다. 진성대군 중종께서 새로운 왕이 되십니다. 연산군은 믿을 수 없었어요. 내가 왕에서 쫓겨나다니. 연산군은 강화도로 유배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달 후 죽었어요. 반정군은 즉시 장녹수를 체포했습니다. 장녹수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아마도 연산군 근처에 있었을 거예요. 반정군이 들이닥쳤을 때 장녹수는 도망치려 했을까요? 아니면 순순히 잡혔을까요? 기록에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도망갈 곳은 없었어요. 장녹수에게 씌워진 죄목은 이것이었습니다. 왕을 현혹하여 국정을 어지럽혔다. 사치와 향락을 일삼았다. 백성의 재물을 빼앗았다. 사실 이 모든 것은 연산군이 한 일이었어요. 하지만 책임은 장녹수에게 돌아갔습니다. 장녹수는 반정 직후 즉시 처형되었습니다. 정식 재판도 없었어요. 반정 세력이 일방적으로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이 여자는 나라를 망친 요부다. 즉시 처형하라. 장녹수는 항변할 기회조차 없었어요. 장녹수는 어떻게 죽었을까요? 기록에는 처형되었다고만 나와 있어요. 구체적인 방법은 알 수 없습니다. 아마도 참수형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장녹수가 마지막에 무슨 말을 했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하지만 상상해 볼 수는 있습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나? 나는 살아남으려 했을 뿐인데. 아니면 당당했을까요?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기생이었던 내가 왕의 총애를 받으며 살았다. 그것으로 족하다. 알 수 없습니다. 역사는 장녹수의 마지막 목소리를 기록하지 않았어요. 장녹수는 천오백육 년 약 이십육 세의 나이에 죽었습니다. 기생으로 태어나 왕의 총애를 받아 권력의 정점에 올랐다가 비참하게 처형당한 짧고 격렬한 인생이었어요. 장녹수는 조선 역사상 대표적인 악녀로 기록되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과 각종 기록에서 장녹수는 철저히 악녀로 그려져요. 요부, 간악한 여인, 나라를 망친 여자. 중종반정 이후 집권한 세력은 장녹수를 악마화할 필요가 있었어요. 반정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연산군의 폭정에 대한 책임이 모두 장녹수에게 돌아갔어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장녹수는 천오백삼 년경에 등장했습니다. 그 전에 이미 연산군은 폭군이었어요.
천사백구십팔 년 무오사화, 천오백사 년 갑자사화. 장녹수가 없었어도 연산군은 폭정을 일삼았을 겁니다. 많은 역사학자들이 장녹수를 희생양으로 봅니다. 중종반정 세력은 영리했어요. 모든 잘못을 장녹수에게 돌리면 자신들은 깨끗해집니다. 우리는 악녀를 제거하고 나라를 구한 영웅이다라고 주장할 수 있었어요. 연산군도 장녹수 때문에 타락했다고 하면 왕실의 체면도 어느 정도 살릴 수 있었습니다. 장녹수에 대한 비난에는 여성 혐오가 깔려 있어요. 여자가 권력을 가지면 나라가 망한다. 천한 기생년이 왕을 현혹했다. 이런 프레임은 남성 권력자들의 책임을 묻지 않고 여성에게 모든 잘못을 돌리는 것입니다. 장녹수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천한 기생 출신이 광기에 빠진 왕의 총애를 받게 되었어요. 거부할 수 있었을까요? 언제 토사구팽 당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살아남기 위해 왕의 비위를 맞췄습니다. 권력을 탐했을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도 생존 전략이었을 겁니다. 장녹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 문제였어요. 근본 원인은 연산군의 정신 상태였습니다. 어머니 폐비 윤씨의 죽음을 알게 된 후 연산군은 완전히 무너졌어요. 트라우마와 분노, 배신감이 그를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장녹수가 없었어도 다른 여자가 그 자리에 있었을 거예요. 신하들도 책임이 있습니다. 연산군을 제대로 견제하지 못했어요. 간언하다가 죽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대부분은 보신했습니다. 장녹수를 비난하기 전에 왜 연산군을 더 일찍 막지 못했는지 반성했어야 합니다. 조선의 왕권은 너무 강했어요. 왕이 폭군이 되면 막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반정 외에는 대안이 없었어요. 장녹수는 이런 시스템의 희생양이었습니다. 현대 역사학자들은 장녹수를 어떻게 평가할까요? 장녹수를 단순히 악녀나 희생양으로만 보는 것은 부적절해요. 그녀는 복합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생존을 위해 노력한 여성 권력의 맛을 알게 된 인간 신분 상승의 꿈을 꾼 사람, 결국 시대의 희생양이 된 비극적 존재. 페미니즘 관점에서 보면 장녹수는 가부장제의 희생자였어요. 기생이라는 신분 자체가 남성심 사회의 산물이었습니다. 여성을 성적 대상이자 유흥 도구로 만든 시스템이에요. 장녹수가 연산군의 총애를 받은 것도 결국은 남성 권력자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녀에게 진짜 선택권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모든 책임을 여성에게 돌리는 것도 전형적인 여성 혐오예요. 장녹수의 이야기는 조선 신분제의 잔인함을 보여줍니다. 기생으로 태어나면 평생 기생으로 살아야 했어요. 벗어날 방법이 거의 없었습니다. 장녹수는 왕의 총애를 통해 신분 상승을 꿈꿨지만 결국 신분제의 벽을 넘지 못했어요. 죽을 때도 천한 기생령으로 죽었습니다. 장녹수의 삶은 권력의 속성을 잘 보여줘요.
권력은 중독적입니다. 한번 맛보면 놓기 어려워요. 장녹수도 처음에는 생존이 목적이었지만 점점 권력 자체를 즐기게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권력은 영원하지 않아요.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장녹수가 그 증거였습니다. 조선 역사에는 악녀로 낙인 찍힌 여성들이 여럿 있어요. 장희빈도 장녹수처럼 악녀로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차이가 있어요. 장희빈은 정식 왕비까지 올랐지만 장녹수는 후궁 품계도 받지 못했습니다. 장희빈은 권력 다툼의 당사자였지만 장녹수는 권력의 부산물이었어요. 장희빈은 아들 경종이 왕이 되었지만 장녹수는 자식도 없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장녹수는 폐비 윤씨와 연결되어 있어요. 폐비 윤씨는 연산군의 어머니입니다. 그녀의 죽음이 연산군을 미치게 만들었고 미친 연산군이 장녹수를 총애했어요. 두 여성 모두 왕실에서 비극적 최후를 맞았습니다. 정난정 문정왕후 시대도 권력을 휘둘렀던 여성이에요. 하지만 정난정은 문정왕후의 신임을 받아 권력을 잡았고 장녹수는 왕의 총애를 받아 권력을 얻었어요. 둘 다 신분 상승을 이뤘지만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장녹수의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권력자들은 자신의 잘못을 약자에게 돌리기 쉬워요. 장녹수에게 모든 책임을 돌린 것처럼 사회의 문제를 특정 집단에게 전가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같은 행동을 해도 남성과 여성은 다르게 평가받아요. 연산군은 미친 폭군이지만 장녹수는 나라를 망친 요부예요. 책임의 무게가 다릅니다. 장녹수는 신분제가 얼마나 잔인한지 보여줍니다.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신분을 벗어나려는 시도는 언제나 처벌받았어요. 장녹수는 수많은 문화 콘텐츠의 소재가 되었습니다. 장녹수를 다룬 소설, 드라마, 영화가 많아요. 대부분 두 가지 방향입니다. 악녀로서의 장녹수, 연산군을 타락시킨 요부 비극의 여인, 장녹수 시대의 희생양. 최근에는 후자의 해석이 더 많아지고 있어요. 흥청망청이라는 말이 어디서 왔는지 아세요? 연산군의 흥청에서 유래한 말이에요. 흥청처럼 마구 쓴다는 뜻입니다. 장녹수는 이 말의 상징이 되었어요. 장녹수의 이야기는 여전히 질문을 던집니다. 장녹수는 기생이라는 천한 신분에서 벗어나려 했어요. 이것이 잘못일까요? 현대적 관점에서는 당연히 아니에요. 누구나 더 나은 삶을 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조선시대에는 신분 상승 자체가 죄악이었어요. 장녹수는 이 금기를 깬 대가를 치렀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은 도덕적이어야 할까요? 장녹수는 권력을 남용했다고 비난받아요. 하지만 연산군도 반정 세력도 똑같이 권력을 남용했습니다. 왜 장녹수만 유독 비난받을까요? 신분 때문이에요. 천한 여자가 권력을 가지면 안 된다는 편견 때문입니다. 장녹수는 한국 여성사에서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장녹수는 수동적 여성이 아니었어요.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남으려 했고 권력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비록 실패했지만 자신의 삶을 스스로 개척하려 한 여성이었어요. 장녹수는 신분제에 도전한 여성이었습니다. 기생이 왕의 총애를 받고 권력을 가진다? 조선 사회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장녹수는 그것을 해냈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요. 하지만 장녹수는 혹독한 대가를 치렀어요. 모든 책임을 뒤집어쓰고 악녀로 낙인 찍히고 처형당했습니다. 이것은 여성이 권력을 가졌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주는 경고였어요. 역사에 만약은 없지만 상상해 볼 수는 있습니다. 반정이 실패하고 연산군이 계속 왕이었다면 장녹수는 더 오래 권력을 누렸을 거예요. 하지만 결국 비슷한 운명을 맞았을 겁니다. 연산군이 죽으면 장녹수도 제거되었을 거예요. 권력은 영원하지 않으니까요. 장녹수에게 자식이 있었다면 달랐을까요? 아마도 조금은 달랐을 거예요. 왕자를 낳았다면 입지가 더 강해졌을 테니까요. 하지만 반정이 일어나면 결과는 비슷했을 겁니다. 자식과 함께 제거되었겠죠. 장녹수가 재물을 모으지 않고 권력을 남용하지 않고 조용히 살았다면 그래도 죽었을 거예요. 반정 세력은 희생양이 필요했으니까요. 장녹수의 운명은 처음부터 정해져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장녹수는 과연 악녀였을까요? 아니면 희생양이었을까요? 답은 둘 다입니다. 장녹수는 분명히 권력을 탐했고 사치했고 연산군의 폭정에 동참했어요. 동시에 장녹수는 신분제의 희생자였고 여성 혐오의 대상이었으며 권력자들의 희생양이었습니다. 역사는 단순하지 않아요. 장녹수를 일방적으로 악녀로 비난하는 것도 일방적으로 희생자로 옹호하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장녹수의 삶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권력의 덧없음, 권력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어요. 희생양 만들기, 사회는 문제의 원인을 약자에게 돌리기 쉽습니다. 여성 혐오, 같은 잘못을 해도 여성은 더 가혹하게 비난받습니다. 신분제의 폭력, 신분을 뛰어넘으려는 시도는 처벌받았습니다. 생존의 윤리, 극한 상황에서의 선택을 단순히 판단할 수 없습니다. 장녹수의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여성이 권력을 가지면 어떻게 평가받는가? 신분 상승은 죄악인가? 희생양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장녹수의 비극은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보여줍니다. 장녹수는 완벽한 악녀도 완전한 희생자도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의 욕망과 시대의 한계가 만나 비극을 만든 한 명의 인간이었습니다. 그녀의 이십육 년 생애는 욕망과 생존, 권력과 파멸이 공존했어요. 기생으로 태어나 왕의 총애를 받았지만 행복하지 못했고, 권력을 가졌지만 안정되지 못했으며 꿈을 꿨지만 이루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장녹수를 통해 권력이란 무엇인지, 신분제가 얼마나 잔인한지, 그리고 희생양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오백 년이 지난 지금 장녹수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생존을 위해 어디까지 할 수 있는가? 신분 상승을 꿈꾸는 것이 죄인가? 여성이 권력을 가지면 왜 더 가혹하게 비난받는가? 누군가를 희생양으로 만들고 있지는 않은가? 이것이 장녹수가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답하는 것이 바로 역사를 배우는 이유입니다. 역사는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를 사는 우리를 위한 경고입니다. 장녹수의 비극을 통해 우리는 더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배웁니다. 기생으로 태어나 왕의 총애를 받고 권력의 정점에 올랐다가 모든 책임을 뒤집어쓰고 처형당한 여인, 장녹수의 이야기는 권력의 잔인함, 신분제의 폭력, 그리고 여성 혐오의 역사를 보여줍니다. 그녀는 악녀였을까요? 희생양이었을까요? 성종시대였어요. 아이러니하게도 폐비 윤씨 연산군의 어머니가 사사당한 천사백팔십이 년 무렵에 장녹수가 태어났던 거죠. 장녹수가 태어날 때 미래의 자신이 그 폐비의 아들과 엮이게 될 줄은 몰랐겠죠. 아마도 둘 다였을 겁니다. 그리고 그 어느 것도 아니었을지 모릅니다. 장녹수는 그저 살고 싶었던, 더 나은 삶을 원했던 한 명의 인간이었습니다. 오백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그녀를 어떻게 기억해야 할까요? 악녀로, 희생양으로, 아니면 시대를 잘못 만난 한 여인으로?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장녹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역사가 얼마나 불공평한지, 권력이 얼마나 잔인한지, 그리고 인간이 얼마나 복잡한지 배울 수 있습니다. 그것이 장녹수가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유산입니다.